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Saudi Arabia against Thailand.
오늘 경기는 사우디아라비아 대 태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대 태국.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올렸습니다. 슛! 어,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주도권 싸움이 중요한 시간대에 선제골을 기록하네요. 보통 시작이 좋으면 끝도 좋거든요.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판자 해미본, 엘리아스 돌라, 피라돌 참라사미, 위라테 뽐판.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한 명 제칩니다. 치고 나갑니다. 전진합니다. 수파촉 사라차트 받을 수 있을지 찔러 넣었습니다. 받았는데요. 슛! 이걸 막았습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이거 있어요. 아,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슈팅까지의 움직임 참 좋았는데요. 아쉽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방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네요. 상대를 도와준 거나 다름없어요. 좀 더 집중해야겠죠.
중거리 슛!
하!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전방 압박이 효과가 있어요. 강하게 압박하면 상대 수비는 당황하게 되죠.
환자 해미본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The goal scorer for Thailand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after eighteen minutes is number nine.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태국으로서는 잘 따라잡았네요. 기세를 잡고 역전까지 이루고 싶겠지만 침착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실책이 실점으로 이어지면 좋은 흐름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태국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슛! 들어갑니다. 역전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상대팀이 대처할 틈을 주지 않는 정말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이런 골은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Thailand after twenty-four minutes is number seven.
공간이 생기니까 그대로 때렸거든요. 제대로 감겼어요. 이러면 막을 수가 없죠.
태국 이제 앞서 나갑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오른쪽 봤어요. 슛!
아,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The goal scorer for Saudi Arabia after twenty-seven minutes is number twenty.
아, 이런 슈팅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다이렉트 발리까지 엄청난 공격을 선보였습니다.
다이렉트로 멋지게 때려넣는데 성공을 했어요. 좋은 코스로 향하면서 대단히 멋진 골 나왔습니다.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득점 후에 상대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잘 노려서 골을 넣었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오!
태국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위라테 뽐판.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나세르 알 다우사리. 공중으로 스루 헤딩! 옵사이드입니다. 자, 잘 봤네요. 스루 패스. 어, 받았습니다. 수파낫 무에안타. 엘리아스 돌라. 판자 햄위본.
적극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공 받아냅니다. 크로스합니다. 머리로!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태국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티라톤 분마탄, 모딘팔라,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수파낫 무에안타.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And now, to all members of the crowd, I'd like to ask you to join me in wishing our birthday boy a very special birthday. And there they are. Please welcome our players, everyone.
후반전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엘리아스 돌라, 니콜라스 미켈손, 피라돌 참라사미.
자, 이건 있어요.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받았습니다. 슛! 자, 지금은 좀 많이 빗나갔습니다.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티라톤 분마탄, 모딘팔라, 띄워서 패스. 옵사이드군요. 패스 빠집니다.
뒷공간으로
아, 있어요!
중거리 슈팅! 태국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좋습니다. 골이라는 게 언제 어떻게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엘리아스 돌라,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수파낫 우에안타,
아, 정말 훌륭해요.
eighty-seven.
스루 패스합니다. 공 올립니다. 직접 해결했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수파낫 우에안타. 어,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아, 수비가 침착하게 대처했네요. 깔끔하게 공을 건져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슛! 루즈볼 상황. 세컨 볼 찬스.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The goal scorer for Saudi Arabia after seventy-two minutes is number fifteen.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태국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Substitution.
사우디아라비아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이야, 역전에 성공했어요. 팬들이 원하던 전개로 흘러가네요.
알리 알불라이히, 길게 보내는 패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끊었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 직접 돌파합니다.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중앙으로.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이건 카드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
제치면 기회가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파울로 막아냈습니다.
판정은 경고군요. 동료 선수가 쓰러진 선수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어떤 구상을 하고 있을까요? 슛! 아!
동점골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이야, 실점하고 나서 선수들 눈빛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회전을 걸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골킥을 뺏었습니다. 크로스 올라가죠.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네, 잘 봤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띄웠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때립니다.
아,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선수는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만 감독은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있군요.
아, 뜸들이지 말고 지금은 공격해야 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이대로 가나요?
자, 크로스 헤더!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 드라마 같은 명승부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정말 한치 앞을 알기 힘든 경기였네요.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